창원지역 고용시장에서 신입보다는 경력 직원을 선호하는 경향이 갈수록 짙어지고 있습니다. 반면 지난달 경남 수출 규모는 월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. 경제플러스 부정석 기자입니다.
올 1분기 창원 지역 고용보험 가입 상시 노동자 수는 24만 3,810명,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99명인 0.29%가 감소했습니다. 전국 평균 2.72%가 증가한 것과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. 창원상공회의소는 연초에 퇴직자가 몰리는 300인 이상 사업자의 노동자 수가 감소하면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또 1분기 취업자 3만 3,615명 중 경력 취업자 수는 2만 9,704명으로 88.3%를 차지했습니다. 하지만 신규 취업자는 3,911명에 그쳐 경력직 우대 현상이 갈수록 심해져 청년 고용 절벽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. 4월 경남 수출 규모가 84억 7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17.3%가 증가했습니다. 이는 지난 2011년 1월 78억 3천만 달러를 뛰어넘는 월간 최대 실적입니다. 수출 주요 품목은 해양 구조물과 자동차 부품, 건설 중장비로 큰 폭으로 증가했고 반면 승용차와 선박 등은 감소했습니다. 한국무역협회 경남본부는 4월 수출 규모는 해양 플랜트 실적이 큰 영향을 미쳤다며 수출 규모가 계속 증가할지는 지켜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조류 인플루엔자가 한풀 꺾였지만 계란값이 요동치고 있습니다. 7,300원까지 떨어졌던 계란 30개 한 판 소비자 가격이 최근 들어 다시 8,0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. 농식품부는 최근 계란 가격 오름세가 일부 농장의 매점 매수 때문인 것으로 보고 집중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.